네. 다음은 저도 포라이프를 서른여덟 살 때 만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사십 되기 전에 골드 되는 게 목표였는데 놓쳤습니다. 그 타이틀을. 삼십 대 골드의 타이틀을 놓쳤는데, 제가 이분이 사실 어떻게 보면 롤모델이었어요. 과거에 삼십 대. 예, 삼십 대에 이미 골드가 되신 최연소 골드의 타이틀을 거머쥐신 분입니다. 예, 요즘에 강의가 점점 물이 오르고 계신 것 같아요. 너무 강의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오늘 골드 사업 비전을 해주실 우리 서지선 골드 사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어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효녀골드 서지선이에요. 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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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라. 네. <laughs> 지루하시죠? 네, 이게 좋은 얘기도 저희가 한 시간 이상 듣다 보면 정신이 약간 몽롱해지는 거. <laughs> 네, 앞에 강사님 너무 강의 잘해주셨는데 우리가 그 전에 또 그 전에 이렇게 좀 계속 미팅을 하다 보면 조금 피곤해서 제가 잠 깨드리려고. <laughs> 네, 어, 저의 모토는 포라이프란 세계로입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고 사랑하고 매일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만병통치약. 네, 이 약 한 번 잡숴라. 잡숴보시면 압니다. 네, 제가 리오비다 그 여행 갈 때 비행기를 장시간 타게 되면 저는 항상 리오비다를 한 병씩 챙겨요. 미국 여행을 가거나 어디 여행을 갈 때. 그래서 이제 항상 챙겨갖고 가서 비행기에서 다 먹고 한 병은 캐리어에 넣었다가 한국 오기 전에 한 병 원샷 때립니다. 그러면 붓지도 않고 뭐 피곤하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, 네, 그렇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브라질 갔을 때 이과수 폭포에서 찍은, 네, 리오비다랑, 그리고 이제 여기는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가서 찍은, 네, 리오비다 사진입니다. 제가 원래 여행을 좋아해요. 그래서 저는 포라이프를 시작하면서 여행 갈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큰 매력을 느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왜 아까 서두에 이제 효녀 골드라고 <laughs> 얘기를 했냐면, 저 사실 엄청난 불효녀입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어, 이렇게 좀 사이가 안 좋아요. 엄마랑 어렸을 때부터. 예, 이제 좀 스킨십도 많이 안 해보고 이래가지고 엄마랑 좀 사이가 안 좋은데, 유일하게 이제 엄마랑 그 지금 잘 맞는 건 포라이프 같이 먹는 거. <laughs> 하나도 안 맞는데 이제 엄마랑 유일하게 포라이프 같이 먹다 보니까 같이 여행 갈 일이 진짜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너무 사랑하는 그 제 아주 오랜 지인인 교회 언니 <laughs> 한 분이 전주에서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고, 그리고 한 라인은 저희 엄마세요. 그러니까 저는 가족 사업이죠. 그러니까 제 그러니까 친자매만큼 가까운 저의 지인이 전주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한 라인이고, 저희 엄마가 한 라인이기 때문에 네, 욕심이 있다면 엄마 밑으로 동생이 들어와서 사업을 했으면 좋겠지만 먹지도 않는 동생이 있기 때문에 <laughs> 사다 줘도 안 먹고, 그죠? 네. 말을 안 들어요. 가족이 다 그렇습니다. 한 명씩 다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저희 집에도 있고. 근데 우리 엄마가 어, 좋아하면서 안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. 네, 쭉, 네, 그분은 잘 드세요. 네, 그래서 너무 잘 드세요. 그리고 가끔은 안 먹었으면 좋겠다 하시는데 너무 잘 드세요. 그래서 이제 이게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포라이프다. 먹는 것도 내 맘대로 안 돼, 사업도 내 맘대로 안 돼. 근데 할 사람은 하더라. 말려도 하고 뜯어 말려도 하고 내가 널 다시는 안 본다 그래도 하고 나랑 연락은 안 와도 포라이프 제품은 먹고. 근데 했으면 했으면 얘가 제발 좀 했으면 제발 좀 먹었으면 하는데 안 먹어. 네, 그래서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건 기도하고 우리가 또 기도하고 오늘도 기도하고 오셨죠? 네, <laughs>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거밖에 없습니다. 어, 왜 포라이프를 했느냐? 네, 저희 엄마가 원래 제가 이제 알던 엄마가 이렇게 됐는데 지금 잠깐 저 뒤에 보시면은 오셨거든요. 네. 아, 네. 엄마가 새엄마가 됐어요. 네, 네, 엄마가 새엄마가 되시고, 이제 저도 이게 한 열두 살 어렸을 때, 네, 아주 아기 때, 예, 열두 살이 뒤가 아니라, 제 미래 사진이 아니라 과거 사진입니다. 네. 이렇게 보시면, 아, 이래서 포라이프 했, 한 거구나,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. 저도 똑같아요. 처음에 제가 포라이프 리더 행사 준비 처음 왔을 때, 네, 이태훈 사장님, 그리고 저 위에 스폰서님이신 김제이스 스폰서님이신데 배 좀 보세요. 네. 그래서 지금은 엄청 날씬하세요. 누구나 다 이렇게 변화가 된다라는 거죠. 저도 사실은 이전에 어, 이제 물아쿠아 쓰기 전이라서 이렇게 까만데, 저 물아쿠아 쓰고 왜 이렇게 하얘졌어요? 네, 여러분. 어, 저는 포라이프를 하면서 제가 가장 좋았던 부분이 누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부분이었어요. 제가 이제 포라이프 시작할 때 제 위에 있는 스폰서님께서는 인도네시아 라인이 있는데 거기에 가서 고아원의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것이 뭐가 있을까 하면서 그 리오비, 아, 리, 리오비다가 아니, 리오비는 제가 좋아하는 거 트랜스퍼 팩터 한 병씩 아이들에게 주고 그 다음에 그 용돈, 학, 그 장학금이라고 얘기하죠. 그래서 이제 학비를 이렇게 주면서 기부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필리핀에 가서 아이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이 제품을 전달을 했어요. 제가, 제가 원래 처음에는 국내 봉사를 했어요. 이 얘기 처음 하는 건데 국내 봉사를 했어요. 의료봉사 팀을 따라가서. 저는 이제 할 거 없으니까 그냥 심부름하고 뭐, 뭐 갖다 달라는 거 갖다 주고 이런 것만 했죠. 근데 이분들은 건강식품에 대한 불신이 너무 많아요. 저는 이 좋은 트랜스퍼 팩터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주고 싶은데 그냥 이건 내가 돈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그냥 이걸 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국내 봉사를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 전달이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국내 봉사를 해보니까 이건 여담인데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도와주는 걸. 그리고 더 없냐고 얘기해요. 파스 더 없어요? 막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러니까, 네, 그러니까 우리 이제 뭐 오시면 뭐 근육통 뭐 이런 거 있을 때 이제 뭐 파스 드리고 뭐 이제 의료법상 뭐 의약품 그 허가 난 그 드릴 수 있는 것만 드리고 진짜 의료 제품은 드릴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항생제나 이런 거는 의사 처방이 있는 거는 못 드리니까. 그래서 이제 파스 드리고 뭐 물리치료 해드리고 뭐 의, 저기 한의사 원장님들이 침 놔드리고 이 정도인데 파스가 없어요? 나 두 개만 더 줘봐 막 이러니까 조금 그게 마음이 주면서도 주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필리핀으로 갔는데 필리핀에서 저는 엄청 특별한 경험을 했어요. 아주 적은 양의 영양제인데 잇몸에서 피가 나던 사람이 다음날 와가지고 피가 안 난다고 나 뭐 먹었냐고 해서 제품 주문해서 드시게 되고, 또 어떤 목사님은 당뇨가 진짜 심하셨는데 정말 작은 양인데 멀티비타민으로 그 좋아지고, 어떤 아이는 트랜스퍼 팩터 몇 알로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굉장히 극심한 치료할 수 없는 그런 불치병인데 그게 좋아지고, 이런 걸 보면서 아, 이 제품 진짜 대단하다. 내가 누군가에게 전달을 해도 손색이 없겠다라는 검증을 저는 이 봉사활동을 통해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 제품을 전달을 하면서 네, 네, 엄청 예뻐졌죠. 네, 네, <laughs> 네, 그래서 네, 네, 네. <laughs> 환골탈태 했습니다. 아까 그 사진이랑 또 비교가 많이 되죠. 네, 저도 꾸며놓으면은 네, 연예인 아닙니까? 네. 어, 박보영인 줄 알았어요. 네, 지금. 어머, 사장님 그렇게 안 봤는데 너무 솔직하시다. 네, 좀 실망이에요. 너무 솔직하면 안 돼요. 우리 <laughs> 솔직하지 않기로 해요. 네. <laughs> 네, 어, 마음에 들어요. 그 멘트. 그래서 이게 내가 어떻게 변하느냐, 내가 어떻게 뭐 몸이 그렇게 뭐 변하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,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 많이 드셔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그냥 어, 어, 제품 좋아요? 그러면 저도 좀 먹어볼게요. 백 엘피? 안 돼요. 너무 늦어요. 그 검증하고 뭔가 내가 입에서 힘이 있게 나오려면 정말 많이 먹어야 돼요. 어, 골드 되려면 입으로 벤츠 한 대 드셔야 됩니다. 네. 어쩔 수가 없어요. 네. 그래서 뭐 이제 변하경 사장님은 자동차를 사셨는데 저는 제 몸에다 투자를 했습니다. <laughs> 벤츠 한 대를 저는 제 몸에 투자를 했, 했었고, 그리고 그렇게 먹으니까 그냥 입에서 저절, 저절로 나와요. 그리고 보는 사람들이 알아요. 어? 뭔가 변했는데? 저 요즘 뭔가 변했죠. 제가 엊그저께 쟀던 것보다 오늘, 그러니까 이틀 만에 지금 체지방이 삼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. 네. 제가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아시는지, 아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네, 알죠. 알, 너무 잘 알죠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서약서를 썼어요. 입을 꼬매겠다. 이렇게 서약서를 써서 입을 꼬매고 빨대로 파우더를 먹고 있습니다. 네. 어, 네, 진짜 좋고요. 제가 네, 입을 꼬맸더니 효과가 좀 나더라고요. 네, 입을 꼬맸습니다. 입을 꼬매겠다 서약을 하라 그래가지고 입을 꼬맸습니다. 네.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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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들지만 네, 저한테 먹을 거 주지 마세요. 네. 오늘도 샤오롱바오가 저를 부르지만 네, 아, 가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어요. 대박. 아, 진짜 좋아. 나 완전 좋아. 이것만 했습니다. 어, 혹시 여러분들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 네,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은 결국 그렇게 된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문구인데요. 저는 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. 나는 무조건 할 수 있어. 그리고 저 이번에 크루즈 타요. 네. 회사에서 아직 타라고 연락은 안 왔는데 <laughs> 저 이번에 크루즈 탑니다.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몇 분 저랑 같이 지금 크루즈 타요. 그죠? 네. 타실 분들 있습니다. 네. 사장님도 타셔야죠. 할 수 있다고! 할 수 있다고! 믿는 사람은 결국 그렇게 된다. 할 수 있습니까? 네. 할 수 있습니다라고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할 수 있습니까? 할 수 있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의 꿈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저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다를 외치면서 성공의 궤도에 함께 오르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처음 알았어요. 박보영 이런 걸 처음 알았어요. 박보영이 울라울라 오늘 춤추는 거 처음. 네, Jisun Seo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